형님 프레.
하실? 안 해요. 그럼 이만 원에 하실? 에이, 이만 원에 해줘요. 신뢰도 하락.
평화로운 중고나라. 중고로운 평화나라. 음. 아, 이만 원? 이만 원 빌런. 어제가 생각나는구만. 겁나 웃기네. 네고를 해버릴라 그러네. 오케이. 기원권 시작! 와, 뒤에 칼 같은 거 보소. 또리야. 형님. 제 카즈야 스타일 바꿨습니다. 안정적인 카즈야로. 우동 깔고 나락! 뻥발. 뻥발. 헛. 오다 맞아라. 오다 맞아라. 어, 후소태 조심해. 나 안돼. 으아! 으아! 아, 짬발 짱 길어. 어.
Round two. Fight.
저 형님. 자, 침착하게 나락 겁니다. 나락을 겁니다. 사자를 겁니다. 나락을 겁니다. 형님. 어, 나이스 미스. 역가드 패턴인가 저거? 나락! 나락! 아, <laughs> 어, 역시 안전한 플레이.
Round three. Fight.
툭, 툭. 하단 걸어. 두 번 걸어. 기원권. 와, 횡신가드 좋다.
캐릭은 탭값 이하에서 자유롭게 쓰되 한번 픽한 캐릭은 사용금지.
백가디야? 아, 오케이, 오케이. 밸런스? 오케이, 오케이. 성원 감사합니다. 아, 맞아줘요. 와, 제자리 쌍당했어? 이게 무슨 저 놀라운 심리였다. 나락 안 쓰. 와! 와, 자동 느린 거 봐. 아, 초풍할걸.
Round four. Fight.
나이스. 벽 가나요? 빵, 빵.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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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나락. 나락 안함. 사자 데스네. 사자 데스네. 사자 데스네. 하단 걸고 사자 데스네. <laughs>
Final round. Fight.
짬발. 원투. 사자 데스네. 나락 데스네. 사자 데스네. 원잽 사자 데스네. 기다렸다. 초복! 사자. 형님 미안해요. 아, 조졌다. 오예, 미스. 사자 안 나가네요. 나이스 초풍. 결국 걸린다. 역가드. 아, 이거 아니야. 툭! 오케이, 일 점 먹었다.
You win.
사자류. 극한의 사자류. 어디가 안정적으로 바뀐 거예요?
Round one.
사자를 많이 쓰니까?
Fight.
나락보다? <laughs> 그런 차이? 우와, 뭐야? 아, 사... 아, 저 상당히 비는지 까먹었어. 투, 투, 무릎. 하단 조심해요. 와, 원잽 끊어주자. 왼어퍼가 계속 나와, 무섭게. 아우야. 미스. 좌종. 까, 기다리고. 저때 왼크킹 나오면 우종이 질걸요, 아마? 그래가지고 안 쓰고 있죠. 원, 원, 투. 기다리기. 사자! 미친! 저 왜 나와? 급격한 볼트라이너.
Round two.
대시가드를 좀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땀. 감사합니다. 움직임으로 커버했다. 벽 가고 하나, 둘, 셋, 넷, 사자. 안 나왔어. 사자. 기다리고 사자. 사자. 형님. 아! 움직이다 맞아라. 기다리기. 엘보 코로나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 엘보 코로나를 많이 쓰기 때문에. 그렇지. 역시나 예상한 대로. 앱 뻥. 사자. 투, 투. 아프다.
Round three.
안정적이지 플레이. 툭. 사자. 나락. 이제 막을 수 없어. 이제 막을 수 없어. 기다리고 한번 내밀 때. 나 지렸다. 타이밍 너무 좋은걸? 나락 형님. 오, 뭐야 이거 콤보구나. 심리전 보소. 또리야. 아, 또리 안 나왔어. 어, 어 형님 레드 쓸 거예요. 레드 쓸 거예요. 나락 안 쓸 거예요. 가만히 기다릴게요. 아, 때밀이 무서워. 감사. <laughs> 저거 레드 쓰려고 멀리서 허치한 거거든요.
Round four.
저 때 먼저 때려야 돼.
Fight.
나락. 사자. 아, 무섭죠? 사자. 기다리고 여기서 횡신 한 다음에 내밀기? 그런 거 하지 않을까? 안 할까? 안 할라나? 중단만, 중단만, 중단만. 그러다 backdash, 어, 예측했다. 그니까 backdash 하면서 내미는 거 하려고 지금 계속 이득 깔아두던 거였죠? 내밀기. 그러다가 하단. 저거 찍은 다음에 하단이다. 찍은 다음에 하단.
어, 쉣. 툭! 반시행 돌아. 사자! 사자! 백대시 쌍장. <laughs> 횡신 쌍장이구나.
K O.
백대시 쌍장이 아니네. 그림이 있어요. 그 그림대로 안 움직여주면 돼. 대초 보여달라고? 어, 나 그냥 편안하게 게임할 건데.
Round one.
대초 같은 거 쓰기 어렵다고. 사자. 사자. 하지 마세요. 또리야. 오케이. 한 대 들어가. 뼈 까자. 나락! 완벽. 툭. 어, 왜? 무엇? 찍고 싶니, 무엇? 나락 걸면 이김. <laughs> 무릎!
K O.
역시 테켄이즈니.
Round two.
굳어있는 타이밍만 잘 노려서 때려주면 돼요. 와, 잘 막았다. 콤보 어렵죠? 콤보 어렵죠? 와, 잘 때렸다. 오메! 나락 안 씀. 짬발 조심. 나락 안 씀. 툭! 어우, 짠손 무서워요. 아! 나락. 역시 나락이지. 나락. 그렇지, 나락이지. 나락 안 씀. 아! <laughs> 사기 캐릭.
K O. Round three. Fight.
나락을 씁니다. 나락을 안 씁니다. 나락을 씁니다. 나락을 안 씁니다. 또리야. 오다 맞으세요? 와, 형님. 오야. 아싸, 미스. 어, 기원가 한 대만 카운터 내면 이기는데. 와, 웨이브 쩔었는데. 아깝소잉.
빠하요 한국 왔어요. 카즈야 미션 하시나요?
아, 미스! 미션이 문제가 아니라 미스!
K O.
아, 참채기 세정 감사합니다. 한국 오신 거 환영. 돌아오셨군요. 카즈야 미션? 무슨 미션? 기원초 같은 거? 하지만 노리기 어려우니 패스하겠습니다. 나락 사자. 어, 점손 무엇? 사자 나락 사자 형님 사자 기다리고 이러다가 초풍이에요. 이러다가 초풍. 이러다 초풍. 와, 어떻게 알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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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단만 막으면 돼. 짬발. 오야, 좋아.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 내 레드가. 아, 뭐해! 레드 그냥 귀신으로 나가는 거 봐.
Round. Fight.
억울하네. 아, 형님? 아, 이런 그림에 걸려주면 안 되는데. 자꾸 걸려주네. 굴러! 나락을 안 씁니다. 어우야. 아! 어! 어! 뭐야, 이거! <laughs> 뭐야, 판정 뭐야? 어, 판정 뭔데? 아, 개무서워. 원코로 가나?
정빌진보다 답답해서 여기 왔는데 여기도 하.
아, 성함 감사합니다. 왜? 나 카즈야 잘하는걸? 난 엠페로잖아. 정빌진은 약사고. 나락?
육초풍 육만원 도전하실.
나락? 어, 형님? 아, 육초풍 육만 원인데 육초풍 안 돼요. 어. 그거 나 한 번도 써본 적 없어. 아, 쉣! 월바! 와, 개점! 오, excellent!
아다킹님 안녕하세요.
와, 케이엠지님, 반가워.
유튜브 보고 넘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꿀재미네요. 히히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단, 하단, 좌동 깔어. 또 하단 깔어. 형님. 어우, 야. 콤보 진짜 잘 때리시네, 근데. 기다리기, 사자. 사자 안 나가는 거 봐. 사자. 원, 원, 투. 그래서 나락 안 쓰고, 짬발. 기다린다. 엘보 코로나 조심. 나락! <laughs> 갑자기 들어오기. 나락! 갑자기 들어오기. 사자! 오케이! 나락 막으면 이기는 체력이라서 나락을 막고 싶어지죠?
Round three. Fight.
또 나락! 이번엔 사자! 어? 움직이지 마세요. 와, 되게 쩔어. 우종 깔고, 하단 걸고. 아, 형님, backdash가 부족, 부족했어. 투, 투, 무릎 깔아. 하단. 오, 대시 않기 무엇? 무서워요? 무서워요? 풀어! 아, 풀어! 아, 왜? 오, 살았다. 아, 까비. 짬발할 줄 알았어.
Round four.
Fight.
나락. 하단 안전하게. 안전하게 두 번. 어, 스톰일 안 쓰나요? 하단 one, one, two.
세좀에는 정통 파풍류가 없나요? 사파와 날먹 좀.
당연하지. 하단, 하단, 하단. 카즈미죠? 이 정도면? 카즈야 아니죠?
Final round. Fight.
카즈미 플레이. 그러다 초풍.
안정적인 카즈야 그것은 안정적인 날먹.
그러다 좌종. 짠손. 아, 왜 짠손 안 나가? 으! 와, 깜짝이야. 하단, 중단. 기다리고 이득 가져가면서 갑니다. 이득. 와, 위험해. 앗! 하단 조심. 공참각 조심. 뻥. 사자. 사, 사자가 안 나가. 사자. 아, 사자 왜 안 나가? 사자. 아, 왜 안 나가? 아, 진짜 레버. 아. 오, 사자 왜 안 나가지? 왜 이렇게 안 나가지? 이게 이렇게 나실까? 승격 가나요? 왔어요, 왔어요. 승격 왔어요.
Round one. Fight.
사자. 짠손. 또리야. 오, 공중에서 캐치했다. 나락! 하단 안전하게. 그 다음에 나락! 어이, 안 나갔네요. 오나요? 공참각 같은 거? 오, 오! 왔어! 왔어! 아픈 거. 대충 때려주고, 측면 벽광 노렸죠? 에이!
K O.
tekken 가겠구만.
Fight.
또리야. 에헤. 삑사리 개오지고. 사자! 아하! 사자! 형님. 사자! 오케이. 그러다 초포. <laughs> 너무 좋아, 캐릭터. 양손 깔자. 사자. 짠손 사자. 기다리고 사자. 기다리고 중단. 사자. 사자. 기다리고 나락. 사자 바운드.
K O. Round three.
아, 벽 압박 너무 좋고. 아, 이제 근데 사자 피하려다가 움직이다 초폭 맞는 거예요. 좋아요. 나의 심리전. 나락! 기다렸다 나락! 원점 깔고 기다렸다. 참았다. 잘 참았다. 나락! 아, 콤보를 너무 못 쓰나 아빠킹. 깔끔하게 데키.
Win.